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민 오빠 감동날 기념 랜박을 들고 왔어요. 이제 지민 오빠 생일이잖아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이렇게 랜박을 들고 왔고요. 일단 이제 한 40분 정도만 기다리면 지민 오빠 생일인데 한 영상 올라갈 때 30분 정도 기다리면 바로 지민 오빠 생일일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이 좋은 날을 그냥 보낼 수 없으니까 이렇게 그 기념으로 이렇게 랜박을 들고 왔어요. 그러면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포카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제 출처, 녹차님, 방탄신님 공동 출처, 슈파님 출처, 레노바님 출처, 계란찜님 출처, 구월님 출처, 민지님 출처, 그리고 하와이님 출처, 한결님 출처, 이렇게 포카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저번 랜박 재구성 문의 주신 분들 있으신데 재구성은 완전히 불가능한데 이 랜박 같은 경우는 지금 전부 다 재고 한 세트씩 남아서 재구성 가능하고요. 계란찜님 출처, 경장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출처 안 남기셔서 재판 가능하고 단면이고 그냥 약간 이런 종이 재질이에요. 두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나님 출처고 이거는 떡메랑 손거울이랑 시리즈입니다. 그리고 비원님 출처, 방관 들어가고요. 이거 계란찜님 출처인데 구호주긴 한데 그냥 넣었어요. 그리고 다나님 출처 핀버튼 하나, 하트 핀버튼 하나랑 그 삐뽀님 출처 원형 핀버튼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식 굿즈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는 접혀있긴 한데 원래 앨범 자체에서부터 접혀 있었고 이거는 에노 앨범 포스터예요. 포스터고 이건 그냥 덤으로 넣어드렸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BTS 월드 렌티큘러인데요. 이것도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우편비만 내고 받아가시라고 만든 그 포카들 넣어 놓은 건데 이것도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민 오빠 생일 감동날 기념 랜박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랜박은 무료고요. 그냥 배송비만 내고 받아가시면 되는데 즉임만 받아요. 그리고 배송비는 택배만 받고 배송은 택배만 가능하고요. 택배비 3,000원 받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